꽃가게도 한번 가볼까? 어? 왜? 그러니까 몇 번이고 말씀드렸지만 세 분은 들어가실 수 없어요. 아까 그 손님도 한 번만 들여보내면 되는 거 아니었어? 이거 뭐야? 와, 미쳤는데? 내가 바로 이 마을을 excellent한 유행의 발상지로 바꾼 장본인이에요. 오십. 와, 지금 가발도 사고노 머리 스타일이네. 이 럭셔리한 커버와 excellent한 캘러링, 이 모든 게 퍼펙트하죠잉? 이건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스페셜한 작품이라 파는 게 아니라고요. 이 사고노가 인정한 사람에게 양도하기로 정했거든요. 사고노씨, 마을에 이상한 조형물을 만드는 건 그만두면 안 될까요? 저 조형물 때문에 밤에도 밝아서 자체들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있어요. 진짜 민폐네. 이 마... 촌장 선거로 정하기로 하죠. 촌장 선거 말이죠. 좋습니다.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내가 이길 테니까요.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당신은 당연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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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노 파죠. 예, 역시 그렇죠. 그렇다면 얘기가 빠르겠네요. 그래서 리드파 사람들에게 버섯을 건네줄 생각이에요. 리드파는 전부 여덟 명이에요. 여덟 명일 때 하이랄 버섯. 근데 아, 이러고 그냥 말 여기도 가통. 기억이 안 나. 어, 리드? 젊은이는 벤트 에스테이트 여행자군요. 두 번째 비책인 추억의 맛을 어떻게든 재현해볼 생각이에요. 옛날 할아버지가 생전에 마을에 누군가와 함께 만드셨던 먹거리가 있는데 어, 언젠가 그것을 마을의 명물로 만들고 싶다고 계속 생각했어요. 그걸 만들어낸다면 사고노씨 따위는 상대도 안 될 겁니다. 하지만 할아버지가 마을에 누구와 협력해서 무엇을 만들고 계셨는지 그게 협- 떠오르지 않아요. 언덕 위의 목장에서 신선한 우유라도 어때요? 식후에 마시기 딱 좋답니다. 음, 찌르는, 코를 찌르는 향기. 안녕? 하이랄 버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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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네? 도토리. 어? 뭔가 병이 있는데? 뭐야? 그게 없으면, 아, 저분 거야? 아, 증조 할아버지의 메시지 물병? 어, 어떻게? 건전해 준 거야? 아리가또. 미안하지만 지금 당장이라도 증조 할아버지의 말을 실행으로 옮기고 싶으니까 난 먼저 집에 돌아갈게. 응? 아직도 할머, 아, 하이랄 버섯. 아,
아. 음.
어, 치즈! 이게 증조 할아버지가 남겨주신 하테노 치즈란 거야. 얼굴보다 커. 어쨌든 이건 답례야. 하테노 치즈!
야.
하테노 치즈는 증조 할아버지가 마을 발전을 위해 당시에 촌장님과 연구를 거듭하면서 개발했대. <gasps> 맞네. 당시에는 너무 혁신적이어서 마을 사람들이 받아들여주지 않았나봐. 이겁니다. 할아버지가 마을에 누군가 만들었던 거예요. 이거야말로 하테노 치즈를 새로운 명물로 삼으라는 하늘의 계시예요. 그리고 이걸로 촌장의 자리도 걱정 없겠어요. 안녕.
음?
어서 먹어.
어.
안녕하세요. 버섯이에요. 사고노 씨에 대한 얘긴데요. 언니가 한밤중에 몰래 혼자서 어디선가 나가는 것 같아. 언니를 미행해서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알아봐줬으면 해요. 이것도 안녕.
어.
타마나 하열버섯. 자, 나는 버섯 줄게. 중얼중얼. 어, 왜? 아, 뭐야, 얘는 또. 얘도 촌장파구나. 하지만 난 버섯을 줘야 해. 어, 나왔다. 아, 얘 두리번두리번 거리네. 뒤편으로 가네. 어,
응.
여기라면 아무도 없겠지. 그럼 오늘도 변함없는 야- 비밀의 야식 시간이에요. 나는 카리스마 디자이너로 불리지만 실은 꾸밈없는 소박한 것들을 좋아해요. 이라는 말은 입이 찢어져서 <laughs> 못하겠어요. 그건 그렇고 언니도 참 곤란한 사람이네요. 리들 씨와 언니 둘 다 추구하는 방향이 같으니까 익숙하지 않은 일 하지 말고 서로 협력하면 좋을 텐데 말이에요.
야.
안녕.
어?
벤트 에스트? 우리 남편 리드 얘긴데 매일 밤 우리 헛간에서 틀어박혀서 뭔가를 하고 있어.
아.
여긴가? 구멍으로 보랬어. 내려가 보자. 신종 호박 개발 계획. 번호를 참고하여 색이나 모양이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호박종을 개발하기로 했다. 어, 솔직하게 사고노 씨한테 상담하면 될 텐데. 그리고 참.
아.
아무튼 안심이야. 어, 저분인가? 부부싸움이 저거구나.
안녕.
아.
버섯. 아, 드디어 찾았다. 찾았어요.
뭐?
이제 리드파 분들도 마음에 바뀌었을 거예요. 아, 아, 아닐걸?
어.
그럼 이제부터 새로운 촌장 후보 두 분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아이라는 건 역시 일시적인 것이요. 유행이 끝나면 다들 거들떠 보지도 않을 겁니다.
뭐?
음, 유행이 이 세상을 만드는 요소란 걸 모르시나요? 그, 그만해! 아, 언니도 실은 예전부터 마을의 소박함을 사랑하고 하테노 마을의 야채를 엄청 좋아했잖아. 밤중에 창고에 숨어서 야채 먹는 것도 다 알고 있다고. 어? 뭐라고요? 그, 그걸 어떻게?
아.
리드, 당신도 마찬가지야. 젊은이들의 관심을 끄는 야채를 만들기 위해 야채 사고노 패션의 인기 요소를 도입하는 연구를 몰래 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었어. 그, 그걸 어떻게? 주민 여러분, 오래된 문화와 새로운 문화 양쪽의 멋진 요소를 유연하게 도입해서 앞으로 이 하테노 마을을 모두 함께 발전시켜 나갑시다. 오. 당신의 하테노 마을뿐만 아니라 리드와 내 마음도 구해줬어요. 퍼펙트한 당신에게는 퍼펙트한 내 해트가 어울려요. 필요 없다고 말하진 않겠죠?
어.
짜잔이에요. 사고노 해트. 사고노 해트 볼까? 아씨, 홀리, 이게 뭐야? <laughs> 어, 패션 체크해주세요.
뭐?
최고의 스타일. 백 점 만점.
어.